슬래시 사진 등호 홍수현 인스타그램 캡처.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래퍼 마이크로닷이 화제인 가운데 연인 홍수현을 향한 애정이 눈길을 끈다. 홍수현은 지난 13일 자신의 SNS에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홍수현은 자신의 상체보다 큰 꽃다발을 들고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다. 왼손 약지에 끼워진 반지도 시선을 사로잡았다. 마이크로닷은 지난 16일 오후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눈길을 모았다. 이날 자신의 싱글라이프를 공개한 마이크로닷은 음식을 포장하며 그분을 위해 구매했다. 인생은 혼자 사는 게 아니다 라며 홍수현을 언급했다. 이에 패널들은 사랑꾼이라는 반응을 보였고 부끄러워하는 마이크로닷에게 한혜진은 저희가 알아서 생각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마이크로닷과 배우 홍수현은 공개 열애 중이다. 이들은 이덕화가 출연하는 채널A 예능 프로그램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를 통해 사랑을 키웠다.